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민성의 수급포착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랑 말씀드릴 내용은 한미반도체 관련돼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어, 방송을 통해서도 이제 전화 상담을 하거나 하면은 한미반도체를 계속해서 홀딩을 해야 될까, 여기 급락이 나타나고 나서 놀라셔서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고, 어, 그리고 나서 이 추세가 하방으로 내려가면서 수익률이 깎여 나가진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러면 한미반도체는 계속해서 홀딩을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기 앞서서 그러면 한미반도체가 왜 이렇게 잘 갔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얘기를 해봐야겠죠. 한미반도체가 계속해서 이렇게 강한 상승을 보여줬던 이유는 거의 뭐 ten bagger 이상까지 올라갔던 이유는 티씨 본더, 이 장비에 대한 공급을 독점적으로 하고 있었죠. 그리고 에이치비엠 쓰리 이를 독점적으로 엔비디아에 공급을 하고 있는 에스케이 하이닉스한테 어, 이 한미반도체가 티씨 본더를 거의 독점적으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에이치비엠 쓰리 이에 대한 모멘텀 때문에 계속해서 강하게 상승을 했고요. 어, 그리고 에이치비엠 쓰리 이에 대한 수요가 증가를 하다 보니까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티씨 본더가 계속해서 많이 필요한 에이치비엠에 반드시 필요한 장비이다 보니까 수요가 당연히 상승을 하고 주가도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주가가 이날 갑자기 밀렸던 이유는 한화 쪽에서 어, 이 티씨 본더에 대한 공급을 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경쟁자가 나오기 시작을 했죠. 그리고 한화뿐만이 아니라 삼성전자에 대한 자회사 세메스 같은 경우에도 티씨 본더 장비를 양산하겠다라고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렇게 되면 한미반도체는 지금 티씨 본더를 독점적으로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가져갔던 건데, 이 독점이 끝나고 경쟁사들이랑 파이를 나눠 갖게 된다라고 하면은 미래가치 프리미엄까지 가져갔던 이 주가의 상승이 안 좋은 영향이 나타날 수가 있겠죠. 근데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한미반도체가 만들고 있는 티씨 본더에 대한 수율 자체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 기술력이 굉장히 남다르기 때문에 과거에 삼성전자도 자회사인 세메스를 선두를 세워서 이제 티씨 본더 장비를 만들려고 계속 노력을 했었는데, 이 장비를 만드는 방법이 한미반도체에 대한 기술력을 빼와가지고 사용을 했다 라고 소송을 걸었습니다. 그래서 특허권 분쟁이 나타나면서 결국에 한미반도체가 승리를 했죠. 그래서 그만큼 삼성전자도 한미반도체에 대한 티씨 본더 수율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기술력을 가져오고 싶을 정도로 한미반도체에 대한 기술력이 인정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을 하기에는 엔비디아가 사실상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 쓰리 이를 독점적으로 공급을 받고 있죠. 근데 최근에 또 이 얘기가 나온 게 삼성전자도 에이치비엠 테스트하고 빠른 시일 내에 공급을 받게끔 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삼성전자 공급을 안 받겠다는 게 아니라 삼성전자도 이제 테스트가 통과되면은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삼성전자 둘 다 공급을 받을 예정이다. 워낙 엔비디아가 어, 필요한 반도체가 많다 보니까 양쪽의 물량을 받으면서도 같이 소화를 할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그러면은 세메스 그래서 만드는 티씨본더 자회사다 보니까 계속해서 써야 되겠지만 공급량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수율이 중요하다 보니까 좀 수익성이 떨어진다라고 하면 결국에는 한미반도체에 대한 티씨본더를 또 사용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미반도체는 그러면은 에스케이 하이닉스 쪽에 독점적으로 공급을 하던 게 어, 삼성전자까지 같이 납품을 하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지금보다는 좀 더 파이가 커지면서 기대감이 커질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에이치비엠에 대한 파이도 같이 커지면서 티씨본더에 대한 파이도 같이 커지고, 그리고 나서 이제 좀 뒤늦게 나오는 경쟁사들이 있다 보니까 이 파이를 나눠 갖는 우려감은 생각보다 지금 당장 그렇게 크진 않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미반도체 주가가 급락을 하면서 부회장이 바로 자사주 매입을 삼백오십억가량 하면서 주가를 좀 회복을 시키고 다시 상승, 상승 추세를 돌아 세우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뭐 이런 흐름들을 우리가 다 같이 봤을 때 그렇게 우리가 걱정할 만한 구간은 아니고, 그리고 이 파이를 나눠 가지면서 실적이 조금씩 하향이 되기 위해서는 아직까지는 시간이 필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한미반도체에 대한 기술력이라든지 모멘텀을 가지고 홀딩을 지금은 아직은 해도 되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미반도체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은 너무 크게 무서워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오히려 십사만 원대 지지라인을 보고 뭐 크게 뭐 십삼만 오천 원까지 크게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또 눌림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나타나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또 우리가 과거에 에코프로라든지 에코프로비엠처럼 하향 추세가 이어지기 시작하면 그 추세가 굉장히 강하게 끌려 내려가는 걸 보셨죠. 그러다 보니까 육십일선을 이탈하고 그 밑으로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하방 추세가 계속해서 끌고 내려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익절을 먼저 챙기거나 아니면 뒤늦게 들어가신 분들은 손절을 하고 나서 다시 흐름을 지켜보시는 방향으로 리스크 관리를 한다라고 하면은 뭐 지금 당장 이슈 가지고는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어, 네이버 밴드에 매일경제 김민성 검색하시게 되면은 네이버 밴드가 하나 나옵니다. 그래서 네이버 밴드를 통해서 어, 가입을 하시게 되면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톡방도 링크가 있고, 어, 멤버십을 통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내용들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 멤버십을 새롭게 이십 일부터 시작을 하면서 엘컴텍 같은 경우에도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을 바로 만들었고요. 뭐 카페 이십사 이건 한 십오 퍼센트, 한컴 라이프 케어 같은 경우에는 십 퍼센트, 뭐 빅텍은 사 퍼센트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지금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시장이 워낙 들쑥날쑥하면서 개별 장세 때문에 정신이 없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 지금 포트폴리오를 이럴 때 좀 잘 채워놓고 개별 장세를 통해서 매매를 이용하신다라고 하면은 좀 안정적이고 꾸준하게 매매하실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다 보니까 요 시기에 오셔가지고 어, 네이버 밴드 확인하시고 톡방도 오시고 다양한 정보 받으시면서 멤버십까지 오셔가지고 더 많은 도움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